어, 지금 우리 이 자전거 도로 청평 폐철교서부터 삼청까지 저희가 보면은 이제 조석으로 많은 우리 주민들께서 하이킹도 하시고 뭐 워킹도 하시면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운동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조석으로 보면은 이제 이 어둠이 깔리고 이제 일찍 이렇게 운동하시다 보면 어, 어두운 부분이 많습니다. 사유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이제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어, 그 잘 조성되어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 부분이 조금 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주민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 구간부터 가로등 설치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광지로 적극적인 개발을 건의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호명산부터 호명리 구간 등산로 정비 및 그리고 천년백길 호명리 유람선 주변 선착장, 수변 데크 설치, 그리고 둘레길 조성하여 수도권 최고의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군수님께 건의드립니다.
요번에 어, 국비 신청을 해갖고 예산 확보를 했습니다. 작년 연말에. 그래서 가평의 명산들 우선적으로 해갖고 등산로 정비를 완료토록 할 거고요. 그 호명리 구간의 그 수변 데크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부분은 거기가 천년백길 사업의 선착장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예.
그때 수변 데크하고 둘레길을 같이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곧 근데 그거는 수변 데크 쪽은 올해는 못하고 아마 내년 쪽에 추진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호명산 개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번에 그 호명산 개발을 위해서 그 세, 세계 캠핑 캐러반 대회를 유치하려고 저희가 이제 움직여서 움직였다가 약간 그 세계 영향하고 좀 이렇게 의견이 안 맞아서 어, 그분들이 요구하는 요구사항을 우리가 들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력하다가 중단됐어요. 그래서 어, 호명산 자체적인 개발은 잠시 보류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 금년에 그 약 한 이억 칠천 예산을 세워서요. 호명산 주변을 일단은 근본적으로 꼭 필요한 시설을 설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청평면에서 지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가평 내 지역이지만 조정도 그렇고 설악도 그렇고 가평 내 가평 지역마다 청소년, 청소년 문화의 집이 있어요. 근데 청평면만 없, 없다는 그 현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세 아이 엄마로서 아이들이 그 활동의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 청평면의 그 지역을 조금 관심을 갖고 군수님의 임기 동안, 의원님들의 임기 동안에 조금 관심을 갖고 적극 지지해 주시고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꼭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오구병원 부지가 십칠 년도에 이전을 했고 지금 현재 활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활용 방안이 어떠신지 그것 좀 여쭤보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내수면 연구소가 역시 지금 현재 활용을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겠습니다. 작년 연말에 내수면 연구소에 대한 부분을 갖고 해수부하고 또 국회하고 계속 조율을 가져가서 금년도에 이제 설계를 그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잡아서 추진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 국회 그 재경위까지는 통과가 됐어요. 근데 본회의에서 부결이 됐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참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안타까움을 좀 갖고 있는데, 그게 뭐 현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최춘식 의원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추경회라도 꼭 세워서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이 계셔요. 이제 만약에 그렇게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 군에서는 그 땅을 사는 게 어떻겠나라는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해수부에서 올해 말까지 그 땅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올해 말 넘어가면은 그 땅이 재경부로 넘어가서 이제 일반 매각지로 분리가 돼버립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평군이 지자체에서 이 땅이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어, 그쪽도 검토하고 있는데, 하여튼 조금만 좀 더 기다려봐 주시기를. 저희는 작년 십일월 달까지도 무조건 되는 줄 알았어요. 이게 진행이 되는 줄 알고 또 국회 또 분과위에서 통과까지 됐는데 본회의에서 이렇게 누락을 시킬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아쉬운 감이 좀 있습니다. 그 청평 오구병원 부지는 지금 그 군부대에서 국방부에서 일반 매각지로 지금 이제 분류를 해놓고 있어요. 네, 저희도 그 매각지에 대해서 뭐 민자 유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가평군 뭐 경기도립의료원이라든지 이런 쪽의 어떤 활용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거든요. 어, 그쪽도 같이 검토하고 있는 대상지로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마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마을의 가평군을 위해서 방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되면 삼, 삼 개월 정도 방역을 하고 있는데 장비는 약품과 장비는 지원을 해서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차량 문제라든가 차량의 문제에 들어가는 비용은 절, 저, 한 푼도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 그거에 따른 그, 그 장비 말고 그 차를 실어야 되니까 차를 지원 요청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한번 저희 실무진하고 좀 정- 검토를 하고요. 그 간식비에 대해서 좀 의견 검토를 해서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조종천이 지금 고향의 강 살리기로 해서 어, 수년 전에 일단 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 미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어, 우리 그 브라보 청평에서 수제맥주 축제를 좀 해보니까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조합에서 하는 것보다는 군 차원에서 정말 어, 인구 유입과 같이 그 타지에 계신 분들이 가평군 청평을 찾아줄 수 있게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금년 일월에 이제 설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촉을 좀 해서 고향강 사업이 빨리 진행돼서 청평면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이행하는 거 빨리 해달라고 더 떼써서
안타까운 것은 제가 임기 전에 고향의 사업 공모가 있었고 이재명 지사의 부분에서의 어, 반공약과 같은 거였었는데, 아쉬운 점은 조정면 정비사업, 조종천 정비사업에 사백사십칠억 이제 토지 보상금과 사업 여러 가지 다리 두 개 놓고 보를 좀 정비하고 큰 돈이 들어갑니다. 아쉬운 거는 실시 설계 단계에서 고향강 이런 부분을 좀 더 큰 예산이니까 같이 실시 설계 단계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게 지금 delay 되는 것 부분에 대해서 김동연 지사의 또 다른 부담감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앞으로 가평군의 어, 인프라 구성에 있어서 실시 설계 단계에서 업자 배부르지 않는 주민과 군민이 그 인프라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 도의원으로서의 실시 설계에 깊숙이 관여해서 점검하고 점검하겠습니다.
쪽에서 지원을 받아서 하는 축제잖아요. 올해도 변함없이 지원이 되겠죠? 어, 저희 행정적으로 더 지원해 줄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으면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지금 상색에서 하색까지는 자전거 도로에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상천부터 이제 합천리까지는 이 차적으로 사업을 한다는데 지금 주민의 건의로다가 지금 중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그, 그 답변을 듣고 싶고요. 두 번째는 국도 사십육 호선 청평 검문소에 지금 그 이쪽에 그 유원지 사업을 한다고 사거리를 만들고 있어요. 신호등 측에도 그렇고 이제 사거리가 되는데 거기에 거의 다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다 완공이 됐는데 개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주민들은 빨리 개통을 해서 그 집가라든가 집가 상승이라든가 또 다니는데 유익할 수 있도록 그 빨리 개통을 해 주십시오. 그 언제 되는지 그거 좀 확인을 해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그 하천리가 청평에서는 제일 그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거기에 이, 하천리 이백십육 다시 일 번지 일원에 한 사천 평 정도 되는 그 가스 공급 관리소를 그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거기에 엄청 그 자리가 좋은지 청평의 중심이고 병원 유치 같은 거로 도립병원 같은 걸 유치해도 그 장소는 넉넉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발전적인 장소에다가 그런 방사, 방산탑 같은 그런 시설을 한다 그러면 환경 저해와 주민들은 살 수가 없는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군의 입장에서는 그거를 그대로 관철을 시켜주실 건지 다른 데로 이전을 검토하실 건지 그것도 말씀을 듣고 싶고요. 그리고 저 상천천 이쪽 그 마지기천에서부터 상천천까지 그 우측변으로다가 그 데크를 설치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그 청평 주민이라든가 그 하천리 주민 관광지라도 같이 벚나무길로 같이 힐링할 수 있도록 그 데크 설치를 건의드리겠습니다.
태양광 관계는 지금 그 우리 실무진에서 그 사업 시행자하고 계속 자충해서 주민들이 원하지 않는 구간은 좀 배제시키려고 자충을 계속 보고 있어요. 어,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 모든 인허가 자체가 이제 경기도하고 사업자하고 이루어졌던 사항이고 또 종전에 모든 행정 절차가 다 이루어졌던 사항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자충을 보고 있다는 거, 또 주민 불편 사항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남양주에서 지금 가- 도시가스가 들어오잖아요. 그게 이제 좀 이상이 있을 때 이제 보완책으로다가 이제 포천에서 들어오는 가스관을 설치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한국가스공사에서 계획을 수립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뭐 가성비라든가 타당성을 따져봤을 때 이렇게 뭐 좀 돈이 좀 사업비가 많이 들어가는 걸로 한국가스공사에서 판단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용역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제가 저희 실무진에서 판단했을 때는 지금 보류 중인데요. 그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보류, 현재는 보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일월 달 말쯤에 다시 가스공사하고 접촉을 하기로 했는데 현재는 보류 중에 있습니다.
데크 설치하는 것도 한번 좀 더 주민들하고 좀 얘기를 들어보고요. 그게 과연 데크 설치하는 게 가성비가 나오는지 약간 가성비를 좀 따져줘야 돼요. 가평의 군에 있는 예산이 분배를 하는데 모든 시설을 다 만들면 좋겠는데 가장 진짜 국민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우선순위를 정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인데 요거 시행사 독촉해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또한 금리가 저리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운영이 되고 있고 고정금리라서 어, 지역의 어려운 그 소상공인이라든가 그 지역 주민들한테 보탬이 될 수 있는 대출임에도 불구하고 그 소상공인 지원 조례상으로도 그 지역 그 금융기관이 한 군데로 정하지 않고 관내에 있는 그 상호금융협의체를 지자체에서 구성을 해서 지역에 영업하고 있는 금융기관하고 협약을 체결하게끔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 년째 농협중앙회하고만 지금 체결이 돼 있고요.
이제 부모님을 좀 모시고 싶어갖고 내려왔는데 칠십 년대 그때보다도 더 못한 곳이 청평이다. 관공서 유치를 꼭 좀 하나 해달라는 거 하고요. 근데 청평에서 저 대성 쪽으로 가다 보면은 그 이제 우기철 보면 이제 청평댐 이제 방류하고 뭐하 그러면 자전거 도로가 많이 훼손되죠.
이 자전거 도로는 과거에 행자부에서 주관해서 설-, 시설을 설치해 놓은 사항이거든요. 이 과거에는 그거 설치할 때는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는 가끔 전망대도 조금씩 있더라고요. 어, 그게 좀 아쉬운데 저희도 보면서 그 자전거 도로를 뭐 전면 뜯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안 되고 댐 방류 시에만 잠기는 거니까 거기에 그 말씀하셨듯이 뭐 수변 데크라든지 어떤 뭐 이렇게 잠시 머물러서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그 시민들과 함께 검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평면 그 생활체육공원 옆에 조그만하게 체육관을 하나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뭐 코로나 때문인지 아니 먼저 지난해 뭐 인사사고도 있었지만 그게 지금 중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관계부서에서는 좀 빨리 좀 이걸 착공을 해서 완공을 시켜서 주민들이 좀 좋은 환경에서 좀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경기도 체육대회에 대한 유치단 그 이게 유치단이 결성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주민들께서 좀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체육관 건립이 어우, 너무 늦어졌어요. 하여튼 그 상반기 전에 완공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저희가 유치를 할 겁니다. 저의 개인 인맥과 전문 역량을 다 총동원해서 어, 문체위 부위원장이라는 그 타이틀을 걸고 군수님 말씀대로 안 되면 어, 어떻게 할 거냐라는 <laughs> 것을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정말 맨주먹으로 벚꽃 축제를 이뤄낸 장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 일까지 벚꽃 축제를 했는데 너무 어두운 그 길이 됐어요. 그래서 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을에서 심고 갖고 왔지만 이제는 마을의 힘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까 군에서 도에서 올 둘레길이라 해서 데크를 자그마하게 깔아놨어요. 근데 이제 벚꽃 축제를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도시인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근데 걸어 다니는 부분 보면은 도로가 너무 비좁아서 위험성이 너무 커서.
저희가 계속 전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좀 더 세심하게 전지 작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련 부서에 말씀을 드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신청변대교 간판 요 부분도 우리 저 건설도시국장님 좀 챙겨주세요.
예, 제가 현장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상수도 보호구역이라 인구를 늘릴 수 없는 그런 뭐 공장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여건이잖아요. 그래서.
또 시설 용량이 부족해서 인허가가 지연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그 제가 이제 그 야인에 있을 때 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약간 문제점이 있어서 작년 하반기에 상하수도 증설 쪽으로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상수도 문제는 지금 올해서부터 그 이제 용량 확보서부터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청평에 문제 없도록 다 될 것이고, 아, 하수도 시설도 다 설치할 거고, 종말처리장 증설 사업도 설계 다 들어가서 마무리 짓도록 다 준비해 놓고 있었습니다. 작년에 어느 정도 마쳤어요. 이제 국가 지원도 좀 받고 하는 걸로 아마 걱정 안 하시도록 또 청평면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청평면 우리 저 군수님과의 간담회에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청평면 기관단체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여튼 진지하게 진짜 하셨습니다. 어떤 좋은 고견 우리 많이들 내주셨는데요. 우리 또 집행부에서는 우리 청평면민들께서 귀한 그 고견 주신 거 어떤 조속히 해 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 가평군 의회 또 우리 청평면 또 설악 우리 지역구 의원들께서는 아주 최선을 다해서 우리 집행부를 도와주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진옥 의원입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또 우리 면장님을 비롯해서 직원분들 또 여기 계신 단체장님들이 정말 정말 청평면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희 청평면이 정말 많이 발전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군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모든 사업들이 정말 성공리에 끝날 수 있도록 또 저희 의회도 우리 최정영 의장님과 함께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
어, 이렇게 소중한 간담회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에 대, 계시는 대표님들께서 오늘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군수님께서 어, 이 현안 사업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군의회에서도 우리 군수님께서 시, 어, 청평면을 위해서 하는 사업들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인구 유입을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것이 의료시설이겠다. 근데 그 의료시설에 대한 것을 우리 어, 군수님께 요청드리는 거는 먼저 우리 가평에 경기 도립병원을 꼭 어, 유치해 오는데 그 장소를 청평에 세워달라고 요청드립니다.
답변은 약간 유보를 좀 할게요. 예. <laughs> 확실히 담아갖고 가겠습니다. 사회리 데크 부분 아까 답변 못 드렸는데 한번 저 실무진들하고 또 의원님들 모시고 한번 나가봐서 어, 이왕이면은 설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또 재원 마련도 사회리 쪽은 한계 부족하고 한번 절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